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잠언 주제 제때 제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 시대 보낸 자. 바람길 모르듯 그 가는 길 모른다. 믿고 맡기고 따라가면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 그리고 예수님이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떠보거나 측량하지 말아라. 측량하다 인생 다 늙는다. 절대자는 절대 믿고 따라가라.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은 안 보이고 들리지 않아도 그 육을 통해 보고 들어라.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나? 매일 연구하고 배워라. 성령님도 예수님도 시대의 사명자도 배워라. 큰 자를 알아야 크게 된다. 말 안 하면 누구인지 모른다. 말을 해줘도 안 믿으면 모른다. 아멘, 할렐루야. 보이지 않는 바람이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통해 알 수 있듯 시대 보낸 자를 통해 성삼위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겐 임무가 있어. 대통령을 지키는 것보다 더 큰 임무.
Yeah, 내 사랑 내 사랑하는 사람 지키는 것 너무 소중한 임무 완료. Everyday 언제 어디서나 그를 지키고 지켜. Because I give love, the man save love me. 끝까지 난 행함으로 oh, 목적 이뤘어. 변치 않는 마음으로 단신 그 사랑으로 그를 지키고 지켜.
일편단심 그에게 따스한 손길로 난 멋있게 자라죠. 빠른 치타처럼 독수리처럼 난 매일 치타같이 그를 위해 뛰고 날아.
Yeah, I'm running for him. 그와 함께하기 위해 지키기 지키기 yeah.
키가 작아도 어려도 상관없어. 그를 사랑함으로 지키면 돼. 지키기 Make me yourself. 매일 널 만들어. 늦기 전에 때가기 전에 Take your time. 너의 승리는 시간의 승리.
나는 경호원, 나는 그의 보디가드, 그의 옆을 지켜라.
자기 위치 지켜라. 그는 나의 머리, 나는 그의 지체, 그의 몸이 되어. Mission complete. 깨끗하게 완전하게 빠릿하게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Let's move forward.
지키기. 악한 자들 물러가라 get out yeah. 악의 무리 물러가라 get out yeah.
빛이 어둠 이겼어. 어둠 옥에 가뒀어. 마음 정신 생각부터 지켜 질서 정연히 그의 말 지켜 행해. 역사의 그 모든 주인공이 왔다. King's coming. 왕의 귀환.
그가 돌아왔어.
Every day.
모두 승리하고 그가 날 지켰어.
Safe, safe. Bang bang.
어둠을 이겨.
Burn burn. 나는 불타올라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그가 날 지킨 것 같이 내 마음 정신 지키기 지키기 yeah. 어떠한 환난과 바람이 내게 불어도 절대 쓰러지지 않음으로 지키기 Making every day. 매일 더 잘하자. 기도로 말씀으로 Run and fly. 너의 승리는 행함의 승리.
우린 승리했다.
우린 승리했다. 우리 모두 이겼다. 선한 속에 한 송이 꽃핀 듯 역사를 이뤘어. 승리 깃발을 올려라. 승전고 올려라. 우리 영웅이 승리하고 왔다. 이제 말이 아닌 행함으로 Let's show him. 이룬 것을 그에게 보여주자. 지키기 지키기 yeah. 나라는 존재가 그에게 힘이 됐으면 이보다 더 큰 소원 없을 거야. 지키기 Flying from his word. 그는 모두 이겼다. Winner, Hero, Victory. 우리 모두 지켰다.